이천사백 원 횡령은 해고 사유라고 판결한 판사가 헌법재판관에 임명돼 논란입니다. 버스기사 이모 씨는 버스비 이천사백 원을 착복했다는 이유로 해고당했습니다. 이 씨는 해고 처분이 너무 심하다며 소송을 냈습니다. 이 씨는 일 심에서 이겼지만 항소심과 대법원에서 졌습니다. 그 항소심을 맡은 판사가 함상훈 헌법재판관 후보자입니다. 이천십칠 년 함상훈은 고의적 횡령이고 단체 협약에 따라 해고 사유로 정당하다고 판결했습니다. 물론 횡령은 나쁜 일입니다. 국회의원의 젊은 아들이 몇 년 일하지도 않고 퇴직금 오십억을 받았는데도 무죄 선고했던 법원, 범죄자가 담당 검사에게 구십만 원 넘는 술을 접대했는데도 아무 문제 없다고 말하는 검찰, 회사 돈 수백억 원을 횡령하고도 징계 없이 멀쩡히 그 회사를 계속 다니는 재벌 총수님 조심하세요. 탕비실 커피믹스 몇 개 쟁여두면 회사에서 정당하게 해고 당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